원인 분석의 중요성, 항문질환의 치핵에 대한 설명으로 해보겠습니다. 항문 주위에 있는 혈관이 막히고 피가 덩어리져서 혈전이 생겨서 바깥쪽에 생긴 덩어리, 피가 제대로 돌지 않으면서 포도송이 같이 혹이 만들어지는 것이 바로 치핵입니다. 양방적인 원인은 첫째 술, 둘째는 너무 오래 앉아있는 거, 셋째는 대변 시 너무 과도하게 힘을 주는 거, 네 번째는 몸이 많이 피곤한 경우 혈관에 피가 뭉치면서 생기는 그런 것이 바로 원인입니다. 치핵은 정상적으로 항문 안쪽에서 항문의 구조를 보호하는 역할, 쿠션 역할을 하고 밀폐하는 역할을 하게 됩니다. 그런 조직이 위에 설명한 그런 원인들로 인해서 당기고 있는 조직이 느슨해져서 치핵이 부풀어져서 밖으로 나타나는 것입니다. 먼저 또 양방적인 소견을 봤으니 한의학적 소견을 보면은 한의학적 소견에서는 이 치핵을 하지 정맥류와 비슷한 현상으로 봅니다. 정맥관의 판막이나 혈관이 약해진 상태입니다. 원인은 혈관 자체가 약해져 있습니다. 두 번째는 심장의 문제로 인해서 혈관이 부어있는 상태입니다. 그러면은 원인을 알게 됐으니까 치료하는 패턴은 굉장히 쉽습니다. 양방적인 치료는 치핵 자체를 절개를 해서 봉합을 해놓습니다. 하지만 또 재발의 가능성도 충분히 있고 또 앞에 열거한 네 가지 원인을 다시 했을 때는 치핵이 다시 생겨나는 경우가 상당히 많습니다. 한방적인 소견을 보자면은 먼저 혈관 자체가 약해져 있습니다. 곧 기와 혈이 굉장히 떨어져 있는 경우는 먼저 기와 혈을 보충할 수 있도록 충분한 수면, 올바른 섭생, 단백질을 충분히 섭취하는 것입니다. 약재를 조금 빌리자면은 십전대본탕이나 팔물탕을 쓰게 되면은 지금까지 경험상으로 약 일주일에서 열흘 정도면 치핵 자체가 다시 안으로 들어갑니다. 두 번째, 심장의 문제로 혈관이 부어있는 경우는 아랫배를 따뜻하게 하고 수분 섭취를 제한하게 하고 충분한 수면을 취하게 하고 올바른 식습관을 통한 다음에 한방적인 약재를 조금 도움을 빌리자면 자감초탕이나 귀비탕을 사용하게 되면은 지금까지 경험상으로 일주일에서 열흘 정도면은 충분히 치핵이 다시 안으로 들어가는 경우를 봐왔습니다. 이와 같이 원인만 정확히 알게 되면은 통증이나 이런 치핵이나 다 쉽게 관리할 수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치료 70년 고수의 노하우를 한마디로 표현하자면은 원인만 제대로 알게 되면은 손가락 하나로도 못 고칠 병이 없다 했습니다.